여기 이십칠 장까지 있습니다만 사실상 결론에 해당하는 내용은 오늘 이십육 장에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어, 화와 복을 선언하고 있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나오고 있는 내용처럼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거역하면 화를 입게 된다는 내용 이십육 장에 나오고 있는데, 오늘 특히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런 화 가운데에서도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죠. 그래서 오늘 읽었던 사십, 사십 절 말씀에 자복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자복하고 회개한다는 뜻이죠. 소망의 메시지는 회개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언제 회개합니까? 그 앞절 삼십구 절에 보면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그랬죠. 쇠잔하게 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고했기 때문에 좀처럼 회개하지 않았으나 이제 그들이 약하여지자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언제 회, 쇠잔하게 될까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면 쇠잔해지죠. 아버지의 집을 떠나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을 만큼 약해질 때, 그때 아버지를 다시 기억하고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회개예요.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쇠잔하게 하실 때 그것은 저주가 아닌, 사실 그렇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며 우리가 참된 복이 되신 아버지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는, 진정한 회개는 어떤 것인가? 사십일 절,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자, 회개는 어디의 문제입니까? 마음의 문제죠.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 부르신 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한마디로 말하면 어, 사실상 회개의 본질은 그래요. 어, 우리 삶의 주관자의 문제입니다. 어, 내 삶을 내가 주관하며 살아가는가? 아니면 내 삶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가? 내가 주관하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것, 이게 회개의 본질이에요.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어디에 받았습니까? 육신에 받았죠. 살 끝을 베어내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여김을 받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살 끝을 베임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왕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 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레위기 이십육 장에 하나님을 뭐 했다 그래요? 대항했다 그러잖아요. 이제 하나님을 우리 삶의 왕으로 인정하고 살지 않고 내 삶에 내가 주관자가 되어서 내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나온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들은 육신의 할례를 받았으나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이 아닌 거예요. 근데 마음의 할례가 받아줘야죠. 진정으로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뭐 하기를 원합니다? 어제 주일날 새벽에 목사님 설교의 논지가 뭡니까? 순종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순종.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요 태도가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죠. 회개하는 거예요. 전에 제가 읽었던 책 가운데 아주 오래된 책인데요. 그 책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자유의지, 그런 책이었어요. 제가 그 책을 읽고 용기와 담대함을 얻었었는데 무엇이냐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분별하기 어렵다는 거죠. 우리 직장의 문제, 또 결혼의 문제, 아, 여러분들 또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이 뭔가 어떻게 압니까? 그 책의 주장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넓은 이 범주가 있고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안에서 내가 결정하면 된다. 그 내용을 <laughs> 이렇게 책을 보고서 야, 그렇구나. 어, 내가 결정하면 되는구나. 배우자도 아, 믿는 사람이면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주 안에서 내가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교회 다니는 여자면 돼요. 그러면 내가 결정하면 돼요. 제가 결혼할 때 누가 결정했을까요? 제 배우자와 결혼하려고 제가 결정했죠. 아, 그런 식이죠. 직장은 누가 결정하면 되냐? 하나님이 알려주신 적 없어요. 그냥 내가 결정하면 돼요. 어떤 의사 결정할 때 하나님 저에게 직접 음성 들려주시고 말씀으로 계시해 준 적이 없어요. 내가 결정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경험적으로 알게 된 사실은 뭐냐면요, 아, 그 순간 내가 결정하는 건 맞지만 그 결정조차도 누가 관여하고 계시냐면 하나님이 관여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을 먹을 때 그 마음 먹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먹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결국엔 뭡니까? 우리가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지어진 백성들입니다. 누구의 통치와 다스림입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임하는 것, 이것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의 인생이며 삶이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 없고 입술로는 그리스도인이며 입술로는 주님 뜻대로 산다고 하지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내 삶을 운영해 나갈 때 그거는 육신의 할례는 받았지만 마음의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 회개는 어딥니까? 그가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이게 회개입니다. 여기까지. 정도가 있습니다. 회개에 언제까지입니까? 다시 한번 읽죠. 사십일 절, 사십일 절 맨 마지막 절에 우리 사십일 절 보고 한번 다시 다 같이 읽어볼게요. 중요한 절이니까. 나도 그들에게 시작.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언제까지 우리가 회개, 회개 정도가 있죠? 언제까지요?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어떻게 받아요? 기쁘게 받으면. 아니, 우리가 깨닫고 뉘우치면 하나님 돌아오게 하시면 되잖아요. 형벌받는 자리에서. 그런데 그게 아니고 형벌을 받으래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기쁘게 받아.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포로로 잡혀가죠. 몇 년 동안 있습니까? 칠십 년 있어야 돼요. 사십 년 됐을 때 그들의 마음에 회개하는 마음 안 들었을까요? 그럼 육십 년 됐을 때는요? 그 정도면 돌아오게 하시면 안 될까요? 몇 년이 채워져야 돼요? 예레미야 얘기해요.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 나아만 장군이 여섯 번 들어갔다 나옵니다. 고쳐집니까? 안 고쳐집니까? 안 고쳐져요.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와야 돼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종을 보냅니다. 하나님이 비오게 비를 내리시라, 내리시리라 말씀하셨어요. 다섯 번, 여섯 번 가, 안 돼요. 몇 번까지 가야 돼요? 일곱 번까지 가서 보면 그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오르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예요. 회개도요, 어느 정도까지 정도가 있어요. 회개도요, 일곱 번 칠십 년 동안 완전히 하나님의 계명이 어디에 각인될 때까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새겨지는 거예요. 출애굽기 어디에 새겨집니까? 하나님 말씀이 돌비에 새겨지죠. 그건 여지없이 깨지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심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회개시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어떻게 받으리라? 기쁘게 받으리라. 그리고 나서 어디에 내놔도 이제 내 백성이라 하나님 인정하실 수 있을 만큼, 어디에 내놔도 어떤 형편에 어떤 상황 가운데 던져져 있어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바알과 우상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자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즐겁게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분복을 받아 누리는 자리에 세워지도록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뼛속 깊이 하나님의 사랑에 새겨 넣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자리가 칠십 년이에요. 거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하고 기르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알쏭달쏭해 보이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사십삼 절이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십삼 절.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있게 되리란 예견인데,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이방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이 어떻게 돼요? 비잖아요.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살지 않으니까 당연히 황폐하게 되겠죠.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런데 그 땅은 안식을 누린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농사를 지을 때에도 이게 농경시대니까 여러분 땅을 쉬게 하지 않으면 땅이 어떻게 됩니까? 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땅을 쉬게 해야죠. 근데 이게 그 말인가요?
여러분, 텃밭 농사 짓는데 땅 쉬게 하세요? 그게 아니고 여기 사람이 아예 안 사는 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이 살지 않으로 말미, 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황폐하게 돼요. 그런데 그 황폐함이 안식이래요. 안식은 언제 옵니까? 여러분 안에 안식이 언제 누려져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에 안식이 임하는 거예요. 이 땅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약속의 땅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이 그 땅을 다스리는 것을 위임하셨습니까? 아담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위임하셨습니까? 통치자잖아요. 대리 통치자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을 대리하여 그 자리에서 다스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의 땅을 특별히 이스라엘의 왕을 위시하여서 중심으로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누구 뜻대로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땅을요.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림을 거부하고요, 하나님 계신 자리에 바알을 갖다가 세워놓고요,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방식에 따라 그 땅을 통치할 때 그 땅의 안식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그 땅을 누가 통치하시는 순간입니까? 이 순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순간에 그 땅에 안식이 임하는 거예요. 그 땅은 황폐하였으나 그 땅에 다시 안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누가 통치하시기 때문에? 빈들과 같은 그 땅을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왜 그렇게 하세요? 백성은 포로로 하나님 끌려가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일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자기 백성은 포로로 끌려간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철들게 길러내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의 언약의 땅에서 지금 그 자리를 예비하고 계신 거예요. 언제요? 집 나간 아내가 돌아올 그때를 위하여. 뭐 하려고요? 다시 시작하려고요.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삶의 모양새가 어떠하든지 간에 여러분 삶 가운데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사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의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누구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기억하고, 하나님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고, 하나님을 여러분을 위해 지금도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는 그 질서가 회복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여러분의 삶에 경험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주시고 믿음 주시고 생명 주신 하나님, 우리가 이미 모든 것을 다 받았는데 하나님 감사치 못한 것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게 하셔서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참된 아버지 되시고 아버지가 내게 생명 되시고 이미 내게 모든 것 부어주셨음을 감사하고 오늘도 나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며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시고 뜻하신 그 길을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고, 혹여 우리의 삶에 어려운 문제들, 삶의 고난이 있어도 아버지가 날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좋은 것 예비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시작된 한 주도 주와 함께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